IMAT Valuation을 실행한 후 세 번째 아이콘인 주식기준 보상을 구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여일 현재 주가를 100, 만기를 10년, 단계는 10단계, 변동성은 50%, 무이자 위험률은 5%, 배당금은 3%, 행사가격은 100이라고 하겠습니다. 행사가격인 Exercise Price를 선택하면 우측에 있는 라디오 버튼 중 Exercise Price의 약자인 EP로 변경을 합니다. 그리고 생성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른쪽 결과 시트에 기초자산 lattice가 생성되고 중간 부분에 있는 Number of Steps의 10, vesting의 4를 입력한 후 vesting 전 lattice 생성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최종 lattice 생성 위에 있는 Number of Steps에 4를 클릭하고 최종 lattice 생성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최종 100원에 대한 주식 선택권의 가치는 48.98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